녹화 시작. 빠르게 빠르게. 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 첫 번째 영상은 이런 얘기하면 안 되겠구나. 일단 아무튼 전에 올려놨던 과금 요령, 현질 요령, 현질을 할 때 뭘 사는 게 효율적인가, 현질을 할 때 뭘 사는 게 나한테 맞겠는가, 이런 거를 따져서 현질을 해라 라고 내가 조금 이렇게 설명을 드렸던 영상인데, 요즘은 추세가 바뀌었어요. 요즘은 추세가 좀 바뀌었어. 그 이유를 내가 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봅시다. 자, 제일 중요한 거. 원스토어를 쓰는 사람과 원스토어를 안 쓰는 사람으로 현질의 요령 자체, 현질의 요령과 질 자체가 많이 달라져요. 여러분, 녹화 시작 슬레이트 이런 건 한 번씩만 쳐주시고, 원스토어를 쓰는 사람과 원스토어를 안 쓰는 사람의 현질 요령이 확실히 달라질 거예요. 왜냐하면 원스토어는, 여러분들 원스토어가 뭐냐면 요거거든요. 일단 요거예요. 요거 보시면 원스토어는 이렇게 날마다 혜택 체크라는 이런 뭐랄까 뭐 쿠폰, 뭐 주말에는 출석 체크하면 게임 쿠폰, 그러니까 할인 쿠폰, 현질하는 아이템에 10% 할인 쿠폰도 주고, 수요일 요 라인에는 또 캐시를 1,000원, 게임 캐시를 1,000원씩도 주고, 물론 이게 쿠폰이나 게임 캐시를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시간은 오래되진 않아요. 오랫동안 가지고 있을 수는 없어요. 일주일인가요? 일주일인가 밖에 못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거를 여러 번 하다 보면 여기에 이런 혜택볼이라는 걸 모을 수가 있는데, 혜택볼을 만약에 20개를 모았으면 할인 쿠폰을 20개, 20%짜리를 받을 수도 있고요. 여기 있는 건 안정권으로 5개 모으면 500캐시로 바꿀 수 있고, 10개 모으면 10%짜리를 받을 수 있고, 15개 모으면 3000캐시를 받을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는 누적형이 아니에요. 5개짜리 모으면 그 다음 10개짜리를 받으려면 다시 10개를 모아야 되는 거니까, 끝까지 20개 모아서 20%를 받는지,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요걸로 랜덤으로 요거 모아가지고 한 번씩 까는데, 이걸 까면 재수 좋으면 여기 50% 쿠폰이 나올 수도 있거든.
BT 애돌림 1개 돈두리. 꿀팁 저거 게임 캐시 1,000원 주는 날에는 장비 강화 마스터 하나씩 사주면 개꿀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무튼 요거 만약에 일단은 그거는 그런 얘기는 나중에 하고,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니까 나중에 얘기합시다. 그런 거는 알아서 사람들이 똑똑하면 이 1,000원 캐시 가지고 뭘 할지 시간이 다 돼가고 그러면 장비 강화팩 하나에 1,100원이잖아. 그런 것도 사서 쓸 수 있겠지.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니야. 근데 이게 뭐냐면 50% 할인 쿠폰을 받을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뭐냐, 100번을 까도 300 캐시만 나올 확률이 크다. <laughs> 50% 할인 쿠폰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거의 1카 20장 가지고 강화를 빡빡빡빡빡 해가지고 20장으로 10카를 만들 수 있는 그 정도의 클래스? 그 정도의 운? 그 정도면 50% 쿠폰을 받을 수 있는데, <laughs> 아무튼 참고하시고요. 자, 예전에 제가 분명히 설명드렸다시피 본인은 저 같은 경우는 절대, 자, 이건 10,000원 돈이잖아요. 10,000원 돈에 다이아 1,000개 안 사요. 괜찮긴 해. 마일리지 보고 뭐 콤팩 시세 치고 보면 이것도 나쁘진 않아. 근데 이걸 왜 안 사냐? 급하지 않은 거야. 내가 이런 거 나올 때마다 살 필요가 없어. 이런 거 나올 때마다 굳이 살 필요는 없는 거야. 그거 안 사도 충분히 다이아는 어느 정도 모이고 돈은 어느 정도 시뮬레이션 돌리다 보면 이렇게 모이게 돼 있어요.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돈이랑 다이아는 알아서 이렇게 모이게 돼 있어요. 쓸데없는 데다 안 쓰고 쓸데없는 데다가 강화 안 하고 쓸데없이 비싼 거 안 사고 그러다 보면 알아서 이렇게 모이게 돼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거, 옛날에는 한참 월간 미션 상품이 되게 인기가 많았던 적이 있는데 이제는 얘네가 인기가 없어요. 왜? 인기가 없다기보단 아직도 모르고 사시는 분들이 있어. 괜찮긴 해. 구성이 괜찮긴 한데 내용물이 별로야. 그러니까 구성으로만 봤을 땐 괜찮은데 딱 깠을 때 내용물이 너무 로또야. 이유가 뭐냐? 얘네가 선택팩이 아니야. 얘네는 선택팩이 아니라 그냥 까면 그냥 바로바로 먹는 카드야. 솔직히 두 개의 선택팩, 2분의 1 선택팩이면 하나씩 둘 중에 좋은 거 먹을 수 있잖아. 뭐 1억짜리 하나랑 7천만 원짜리 하나가 뜨면 둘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는 거니까 그게 확실히 메리트가 있었는데 메리트가 있으니까 월간 미션이 아무래도 조금 질이 떨어지는 게 만약에 이게 선택팩이라면 다시 옛날의 명성을 찾을 수 있겠지만 이거는 이제는 더 이상 메리트가 없다. 대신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내가 다이아 월정액은 어지간하면 한 달에 한 1년 동안 거의 꾸준히 1년 내내 이거는 썼거든. 쿠폰도 안 쓰고 나는 그때 당시에 1년 동안 원스토어라는 걸 전혀 모르고 원스토어라는 걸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이걸 썼는데 이게 한 달 동안 총 5,600 다이아를 줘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괜찮아. 하루에 200 다이아씩, 200 다이아씩 계속 들어온단 말이야. 이것도 괜찮아. 근데 이것도 괜찮았는데 중요한 건 뭐냐. 여러분 할인 쿠폰이 만약에 본인이 30% 할인 쿠폰을 가지고 있다가 쳐요. 어? 총 7,600 아니고 총 5,600이야. 총 5,600이야. 총 7,600 아니잖아. 총 7,600이야? 아, 총 7,600이구나. 총 7,600이야. 그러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맞아. 처음에 사면 2,000 다이아 주니까. 맞아, 맞아. 그럼 총 7,600 다이아인데 중요한 거 뭐야? 돈은 2억밖에 안 주잖아. 요즘 시세가 미쳐있잖아. 요즘 시세가 미쳐있으니까 돈이 좀 많이 필요해. 시뮬레이션도 많이 돌리지 못하고 그런 분들은 다이아만 필요한 게 아니라 돈도 확실히 필요하단 말이야. 그러면 맞아. 2억으로 선수 하나, 쓰고 싶은 선수 하나 사기도 힘든 추세라서 이게 많이 의미가 없어졌지. 그래서 만약 본인이 30% 할인 쿠폰을 가지고 있다. 그럼 33,000원, 부가세 포함 33,000원 곱하기 30%를 빼면 0.7이잖아. 0.7이면 이게 23,000원에 이걸 구매를 할 수 있어. 23,000원에 이걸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원래는 33,000원이잖아. 근데 중요한 거, 요즘 이런 서프라이즈 팩에서 크리스마스 때만 해도 다이아 5,000 다이아 줬지. 자, 10억 골드 줍니다. 10억 골드. 10억 골드에다 레전드 선택팩 3장, 콤시즌 선택팩 6장. 솔직히 콤시즌 선택팩 6장이면 잘 먹으면 6장 가지고 한 12억 정도는 먹을 수 있어. 12억에서 한 15억까지도 먹을 수 있어. 진짜 잘 먹으면 한 20억까지도 먹을 수 있는데 그거는 뭐 거의 로또고. 콤시즌 6장에서 잘 먹으면 한 12억 정도 먹었다고 쳐. 평타 치는 게 한 11억에서 12억 정도 먹었다 치고, 레전드 3장을 한 장당 7억 정도를 평타라고 쳤을 때 21억 플러스 12억 그러면 33억이잖아. 33억 플러스 10억 골드면 43억을 먹는 거야. 일단 43억을 먹고 4천 다이아를 먹어. 그리고 이게 55,000원 곱하기 0.7, 그러니까 30% 쿠폰을 가지고 있는 상황일 때 이런 패키지를 38,500원에 구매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요즘에는 연세 상품은 완전 나가리 된 지 오래됐고, 연세 상품 사는 건 진짜 흑우 취급받는 정도고, 요새는 진짜 완전 연세 상품은 완전 그냥 나가리 된 지 오래됐고, 월간 미션은 선택팩이 아니기 때문에 좀 애매하고, 그 다음에 다이아 월정액이랑 가격적으로 비교했을 때 확실히 서프라이즈 팩이나 혹은 무슨 패키지에서 55,000원짜리 파는 걸 사는 게 훨씬 좋다라고 내가 말을 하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 한 달에 3만원도 과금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지? 한 달에 10,000원 과금하기도, 10,000원 현질하기도 힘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 뭘 추천하냐면, 그런 분들은 이걸 사는 게 맞는 거야. 그런 분들은 이렇게 10,000원 안에 혹은 뭐 6,600원, 7,700원에 1,000다이아 가끔, 그리고 카드팩 좀 여러 장 풀고 그런 거? 그런 게 있어. 신인감독 패키지는 솔직히 나는 이거는 조금 비추해. 이건 좀 비추해. 이거 사느니 이게 나을 거야. 이게 나을 수 있어. 뭐 그거는 뭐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이것도 나쁘진 않겠다. 이것도 나쁘진 않겠는데, 아무튼 과금을 진짜 못 하시는 분들은 그거 돈 막 10,000원 생겼다고 바로바로 현질하지 마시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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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잘 모아가지고, 돈을 잘 모아서, 원스토어는 생각보다 그런 거 좀 이따 얘기하고, 막 10,000원이 모였으면 바로 현질을 하지 말고 조금 모았다가 한 방에 이런 거 원스토어 쿠폰 구해가지고 이런 거 한 방에 38,000원 돈 주고 사거나, 아니면 다이아월 정액을 28,000원, 23,000원 돈 주고 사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과금을 하는 게 좋지 않냐라고 좀 설명을 해주고 싶었어. 예전에 비해 월간 미션과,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얘기가 뭐냐면, 자, 1번, 월간 미션은 더 이상 해자팩이 아니다. 해자 패키지가 아니다. 아니다. 2번, 그리고, 이왕 현질을 할 거라면 조금 그렇게 체계적으로 하는 게 낫지, 찔끔찔끔 하지 말라는 거야. 네, 미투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2번, 뭐, 연쇄 패키지는, 연쇄가 맞냐? 연쇄 패키지는, 연쇄 상품은 나가리 오래됐고, 나가리라고 얘기하면 안 되나? 연쇄 상품, 아직 연쇄 상품 구매하는 후구 형님들 없지? 없죠? 안 계시죠? 자, 3번. 다이아 월정, 그러니까 쿠폰을 갖고 있다면, 다이아 월정액을 하던, 이런 55,000원 팩, 55,000원 팩을 하던, 신중히 선택해서 사는 게 맞다. 맞다. 요즘 다이아도 모으기 힘들고 돈도 모으기 힘든 게 팩트니까. 그지?
아무튼 이걸 좀 얘기해주고 싶었어. 그리고 원스토어를 못 쓰시는 분들, 아이폰 유저분들은 아마 원스토어가 안 될 거예요. 이거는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제가 안드로이드 사장도 아니고 제가 애플 사장도 아니기 때문에 이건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없고요. 이거는 어떻게 방법이 없네요. 원스토어가 아이폰에서 구동이 안 되기 때문에. 아무튼 그리고 원스토어, 그러니까 SK텔레콤을 쓰시는 분들은 원스토어 이벤트가 진짜 많아요. SK텔레콤 특히나 진짜 원스토어 이벤트 많으니까 원스토어로 과금하시는데 많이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제일 중요한 얘기는 뭐냐? 최대한 다이아 포함되어 있는 패키지를 골라라. 어차피 골드는 모이기 마련, 다이아는 쉽게 모이지 않는다. 알겠죠? 다이아 포함되어 있는 패키지를 꼭 고르세요. 그리고 원스토어 결제 오류 있다고 하는데 그게 내가 뭐 말하는 것 같냐면 결제해놓고 막 뒤로 가기 막 누르고 그리고 막 안 기다리고 이렇게 상품이 구매 완료됐습니다 이런 게 안 떴는데 막 꺼버리고 그러면 가끔 그런 경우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러지 말고 느긋하게 하세요. 제발. 느긋하게 막 와 이거 하지 말고 느긋하게 하시면 그런 오류 잘 안 나요. 아시겠죠? 되도록이면 와이파이 환경 좋은 데서 하거나 혹은 데이터를 이용하는 게 훨씬 안정적이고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나도 원스토어 오류 난 적 한 번도 없어요. 2200원 팩. 아, 맞다. 그런 거 있어. 막 1100원 팩은 요새 안 파는데 2200원 팩, 3300원 팩 이런 거 팔잖아, 가끔. 거기에 카드팩 막 껴있고. 저는 거기에서 다이아 없으면 안 사요. 저는 그래요, 저는. 근데 여러분들이 골드 필요하고 그러면 사도 괜찮아요. 하지만 다이아 없으면 저는 안 삽니다. 2200원, 3300원 팩 이런 데 보면 다이아가 안 껴있는 패키지가 있는데 그거는 사고 싶으면 사도 되겠지만 솔직히 나는 좀 비추해요. 장비 있으면 사나요? 장비도 세트팩 아니면 의미 없어요. 그거 세트 맞추기가 얼마나 힘든데. 그리고 만약 본인이 용돈이 크게 생겼다. 용돈이 좀 크게 생겼다. 근데 이거를 좀 현질을 하고 싶다. 그러면 원스토어 활용해서 이런 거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진짜 장비, 이거 되게 혜자인 편이긴 해요. 이걸 11만원에 주고 사는 건 개오반데, 이거를 할인 쿠폰 30% 혹은 50% 이런 거 써서 11만원에 곱하기 0.7 하면 77,000원에 살 수 있어요. 이거를 77,000원에 구매할 수 있다면 이거 이 정도면 되게 혜자예요. 그거 아니면 50% 쿠폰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 이거 55,000원에 살 수 있거든요. 그러면 진짜 미친 혜자예요. 미친 혜자예요 진짜. 그러니까 만약에 본인이 과금을 하고 싶다면 최대한 할인 쿠폰 이용해서 구매하시고요. 여기에 나오는 특히 이 장비 세트 패키지는 진짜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가끔 또 여기 25인 패키지, 우리 꼬가 패키지 있죠. 88억 나온 그 꼬가 패키지도 내용물 잘 보고 사세요. 꼬가 패키지는 진짜 내용물 잘 보고 사셔야 됩니다. 보시면 구성품 보기 이런 게 있어요. 꼬가 패키지 같은 경우는 여기는 구성품이라고 돼 있는데 거기는 선수 명단 보기라는 게 있어요. 그걸 눌러보면 요즘 이 새끼들이 말도 안 하고 선발에 최동원, 선동열 뺐고요. 유격수에 이종범 뺐고요. 그렇게 되게 아무튼 비싼 애들을 은근히 뺀 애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선수 리스트 확인 꼭 잘 하고 사시는 게 좋고요. 저는 솔직히 25인 패키지는 별로 좀 비추하는 편이에요. 비추하는 편이고 차라리 이쪽이 훨씬 더 팀을 성장시키는데 도움 되실 수 있다. 근데 그건 다 사람 취향이니까. 그죠? 아무튼 제일 중요한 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쿠폰 적극 활용해서 다이아 포함되어 있는 패키지를 골라서 쓰세요. 아시겠죠? 녹화는 여기까지.